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여러분, 레인보우 프렌즈에서 만든 학교가 문을 열었다고 해서 아빠와 함께 등교해보려고 합니다.
우와, 그래서 아빠도 이렇게 가방을 맸어요.
저도 이렇게 빨간색 가방을 맸어요.
자, 그럼 한번 학교로 가볼까요?
네!
Let's go!
Let's go!
어?
어?
세 시였어.
에?
아침 세 시, 새벽 세 시인데요?
아, 뭐 아침 세 시부터 등교를 해!
오, 어, 우리 왜 의자에 앉지 않는 거죠?
어? 아.
어, 뭐죠? A, B, C. 어, 선생님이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이에요.
새벽 세 시인데요. <laughs> 수업 시간이 됐다고 준비하라고 하는데요.
<laughs> 아, 벌써요?
어, 자석, 저 에이비씨 붙이는 자석이 없어졌나봐.
어, 뒤에 있는데?
저거 말고 다른 거.
아.
아무래도, 어, 무슨 소리야, 이거?
뭐야, 그러게요?
어, 뭐, 뭐야, 뭐야, 뭐, 뭐, 무슨 일이지, 이게?
그러니까요.
어, 문을 닫았대, 누가. 어, 진짜, 문이 다, 어, 뭐야.
어?
문이 닫혀 있는데 누가 닫았지?
그러니까요. 아빠가 닫은 거, 아, 어?
어, 저 사람은 머리에 불이 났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대.
그러니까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가 났다는데?
예?
여기가 안전하지 않다고 가서 빨리 발전기 찾아서 동작시켜야 된대.
예?
여기가 안전하지 않다 그러는데. 어, 아저씨가 자기를 도와달래.
아니, 그럴 리가 없어. 아, 그래요?
어, 선생님 어떡하죠?
맞아요!
선생님은 교장 선생님한테 간다고 우리 보고 도와주라는데?
어! 아니, 선생님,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선생님 그냥 가면 어떡해요?
맞아요, 선생님!
어, 진짜 이상하네. 수업하러 새벽 세 시에 부르더니 소리 나고 전기 나갔다고.
음... 그니까요.
어, 저 뒤에 뭐 지나갔어.
어?
봤어?
예.
선생님 따라서 뭐가 갔다고.
그니까요.
어? 아리야, 아빠는 후라시 불이 안 들어오지?
예? 클릭해보세요.
클릭했는데 안 들어와.
그래요? 발전기 열두 개를 켜야 하나봐. 여기 하나 있는데?
아, 불 들어오는구나.
어.
발전기.
아, 그냥 E만 누르면 돼.
아, 그래?
이건 뭐야?
발전, 어, 발전기 여기 있다. 어, 누가 했구나.
인형들이 있어요. 어, 여기!
문 열렸네.
여기 프레디 피자 가게 인형도 있어요.
자, 이쪽 문은 열리네.
어, 여기 문 열린다.
카페테리아.
여기 뭐야?
카페테리아.
어. 칠 에이. 어, 여기도 있어. 발전기.
어이. 아리야, 조심해.
열었어요. 알겠어요. 어머.
여기 깜빵이 있는데?
깜빵이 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뭐지, 여기?
우리 학교에 깜빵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어, 저기 발전기 있다.
에브러햄. 에이브러햄.
자, 아빠도 발전기 하나 했어.
아빠, 에이브러햄이라는 브랜드를 아세요?
네. 아브라함 링컨 말하는 거 아니?
그런가요?
자, 일단은 여기 발전기가 없는 것 같고 바닥에 떨어져 있어요, 뭐가.
여긴? 여긴 아무것도 없어.
어, 자, 일단
여기 인형이 너무 많아. 어머. Help me.
도서관도 있습니다. 자, 아빠, 예, 도서관에 와서 저기 반짝이는 불빛을 보고 지금 발전기를 켜러 왔어요.
도서관? 네. 오. 어, 여기도 있다.
발전기 켰고요. 지금 다섯 개 했네요.
네. 여기 과학실인가 봐.
아래 좀 발전기 좀 하고 있는 거니?
네, 저 지금 세 개나 켰는데요?
아, 나도 지금 많이 켰습니다.
몇 개나 하셨는데요?
나도 한 두세 개, 도, 도, 두세 개
두세 개? 두세 개 하셨군요.
정도. 야, 깜짝이야. 아, 아, 아리오스였습니다.
어, 깜짝이야. 아! 아, 노크 좀 하고 나오세요.
자, 카페테리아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어, A, 아, A, E, A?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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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여기. E, A, L, A?
여기 카페테리아가 몇 개가 있는 거야? 계속 카페테리아예요?
그러니까요. 아빠가 카페테리아를 계속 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건가요?
그런 거 같은데요?
여기, 여기 발전기 이거 내가 했고,
여기 없다, 친구야. 아직 몇 개 더 남았는데.
여기 이상한 문이 있습니다. 어, 여기 깜방이야.
나는 원 에이. 어, 여기 있다!
있어? 했어?
네, 일 학년 A반.
일 학년 A반.
일 학년 A반 했어요.
여기 홀. 아, 홀문. 어, 깜짝, 깜짝. 아이씨. 친구가 놀랬잖아.
우와. 아니, 학교에서 인형 다랑, 다양한 거 살결 주잖아.
아니, 지하실도 있는데?
귀, 지하실이 있다고요?
예, 지하실로 아빠는 내려왔습니다.
아니, 지하실 같은 게 우리 학교에 있다고?
어머, 어머, 저기 발전기 있다. 아, 지하실에서 발전기 찾았습니다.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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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려?
와! 와! 와!
왜 그래?
아! 아빠!
정신 차려, 왜 그래?
아빠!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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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A가 좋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 숫자! 숫자가! 숫자가 좋다! 아! 아!
자, 발전기 아빠 겁나 많이 했어요, 지금.
아빠! 살려줘!
왜 그래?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따 이가?
자, 지하실에 있는 발전기를 아빠가 다 한 것 같아요.
네.
자, 올라가겠습니다.
전 여기서 잠깐 숨어 있을래요.
뭐가 있었어?
예.
뭐, 뭐 없었는데?
아빠, 여기 이상한 게 돌아다녀.
이상한 게 뭐가 있다는 거야?
돌아다녀.
아, 무슨 소리야.
돌아다녀!
아, 괜히 겁주게 하지 마세요.
돌아다녀요.
칠 에이 교실에. 어, 깜짝이야.
어.
아, 야. 아, 깜짝 놀랐잖아.
아, 뭐 돌아다닌다니까.
에이브렘, 아, 여기 이거 써있는 거 아까 얘기했구나.
네.
어, 그 다음에
에, 예.
지하실까지 갔다 왔는데 발전기가 더 이상 안 보이는데.
어딘가에 더 있는 거 아닐까요?
육 에이, 아, 이쪽 교실이 또 있네. 아, 학교 겁나 커요. 왜 그래?
으아! 내가 도망쳐!
어, 무슨 소리야. 이거 아무것도 없구만.
카페테리아, 카페테리아.
<laughs>
카페테리아, 카페테리아에 미친 괴물이 있어요.
네. 무슨 괴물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괴물이 있다 이거야. 아빠 도망쳐야 돼, 지금. 저기에서 이상한 게, 이상한 게 있다고요.
발전기 두 개가 어딨나요? 나 지하실까지, 아, 깜짝이야. 에야, 깜짝이야, 친구야. 놀랬잖아. 아! 문으로 때렸어요, 친구가. 아, 진짜.
이 학교는 미쳤어. 어! 여기 있다!
했어?
네.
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발전기 딸랑 하나 남았고. 이거 했나? 아, 했고요.
여기 오피스. 여기 탈출구 하나 있는데?
탈출구요?
네.
탈, 지금 탈출, 탈출할 수 있나요?
아니요. 닫혀있는 것 같은데?
탈출했으면 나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저도 나가고 싶어요.
저도 나가고 싶어요.
나가고 싶어요. 자, 지금 하나 어딨죠?
그러니까요.
어, 진짜. 학교 겁나 커요. 아.
맞아. 어, 여기 있다!
했어?
오피스, 오피스!
오피스에 있어? 오케이.
어.
했어!
자, 막타. 어!
오케이!
어? 여기가 내가 말한 그 지하실이야, 아려야.
아, 그래. 그래요? 어, 뭐야?
내가 저기 내, 어?
어, 누구야? 어! 누구야?
여기 대머리 아저씨는, 어, 머리, 머리, 어, 저, 저, 저 선생님인가?
어. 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그거 잃어버린 것 같대.
뭘요?
그, 그 자석 붙이는 그 알파벳.
아.
자, 자기한테 좋은 생각 있다고 우리한테 그걸 찾으라는데?
어.
우리가 수업할, 어, 찾았다. 여기 F.
아니, 여기 프레디의 피자 가게 이게 있네?
자, 아빠 F 찾았고요. 어, 바닥에 떨어져 있어, 아랴.
그래요?
자, 두 개 찾았습니다. Y랑 F를 아빠가 찾았고요. 아련 놀고 있죠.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려스.
어, 여기, 여기 J. J랑 이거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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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Z, 아싸. 자, 아빠, 친구들이 지금 겁나 빨리 찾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얘 많아서 빨리 찾아. 어, 뭐야?
근데 우리 지금 학교 왔잖아, 아랴.
아빠, 아빠, 어, 나 미친, 미친, 미친 어떤 게 돌아, 돌아다니고 있어.
네? 왜 그래? 어떤 게 같다고? 어, 밖에 여기 있지. 아, 너 일하기 싫어가지고 지금 찾기 싫어서 지금 이상한 핑계 대는 거지.
아니야! 아빠는 한 번도 못 봤어?
나 못 봤어.
U, U, U.
아무것도 없고. 어! A다! 이 뭐야?
그니까, 미친!
쟤 뭐야?
아, 돌아다니다니까. 근데 A만 끝이 아니야. 뭔가 하나 더 있어.
뭐야? 쟤, 쟤, 쟤 뭐지? 아, 잠깐만요. 저 뭐야? 어! 어, 이제 벽을 뚫고 와!
그러니까 미친 게 하나 있다니까요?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저 뭐지? 알파벳이 저기 있어요, 여러분. 어?
어? 어, 뭐야? 아빠!
왜?
문이 갑자기 이상하게 바, 바뀌었어.
아, 그, 그, 내가 보기엔 그 문 불안해.
어.
가지마.
어, 안 갈 거야.
거기 문이 뭔가 함정일 것 같아. 느낌이, 느낌이 싸합니다, 여러분.
나 지금 도망쳤어.
자, 지금 현재 알파벳 스물여섯 개 중에 열일곱 개 찾았고요.
살려주세요.
어, 진짜 역시 레인보우 학교.
레인보우 학교.
무섭습니다. 근데 우리 왜 자꾸 가방을 끝까지 들고 있는 거지? 학교 왔으면 가방 내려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L, L도 얻었어.
자, 교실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교실 가야 되는데, 얘들아.
교실 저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자, 애들이 지금 더 이상 지금 아, 알파벳을 못 찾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찾고 있는데, 어, R.
R, 아우, 찾으셨어요.
R.
어, 여기, 오케이. 어, 여기 E.
E.
아싸, E 찾았고요. E. 자, 스무 개.
여기, 여기 X도 있다.
홀.
X.
홀에, 어, 홀에 저기 누구 있어?
다섯 개만 찾았는데, 홀이요?
저 뭐지?
그러니까 거기 뭐 있어? 누구 있어?
저 눈이 있어. 어, B야, B, B.
그러니까. B, B?
뛰어, 뛰어. 아, 야, 야, 친구야. 아, 친구들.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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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얻었어.
여기, 지금 여기, 어, 도와달라고 벽에 써있어, help me.
예.
이 학교에 뭔가 있는 거야, 지금.
어. 그러니까, 아니, 이런 미친 레인보우 프렌즈.
이 레인보우 프렌즈 학교, 이게 너무나 살벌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여기. 어, N!
찾았어요. 자, 자, 두 개만 찾으면 됩니다.
두 개, 두 개만 더.
자, 여기에 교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교실 다 뒤지고 있거든요?
카페테리아 쪽에는 없는 것 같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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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B가 문이네!
E, B. 문! 그러니까!
B가 문이었어, 문이었어. B가 문.
그 미친 문을 열면 안 돼.
B가, 그 문을, B가 변신을 해서 문에 돼 있는 거였어.
아니, 뭔.
어, 진짜. 아빠 화면이 갑자기 이상해졌어.
그거 애들 보면은 화면 이상해져요.
아, 그래서 그런가? 나 화면이 지금 되게 이상해.
예.
어. 야, 얘.
여기 지금 책상에도 help me가 써있고요, 여러분.
어, 어, 어!
조심해. 저, 저주에 걸렸니?
A다. A가 저기서, A가 저기서 뭔가를 꾸무적 꾸무적 대고 있는데 똥을 싸고 있는 것 같아.
뭔가. 아, 지하실에 있는 거 아니야? 지하실 안 가봤지?
네.
자, 아빠 지하실에 내려왔습니다. 지하실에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빠는 지하실을 찾아보겠습니다.
A가 저기서 똥을 싸고 있는 것 같거든요?
A가 똥을 싼다고?
네.
아, 똥 싸고 있네 진짜. 아.
어.
자, 여러분 A는 똥을 쌉니다.
똥을 쌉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A죠. 아. <laughs> 찾았어, K.
<laughs> 어, K!
자, 그럼 다시 홀 다 뒤져볼게요.
하나만 더. 어딨지? 어, 아빠.
어, 홀 여기 있다.
어!
M, 아싸, 막타.
어, 아빠! 해!
막타.
어!
자, 막타. 어, 저기 A 있다.
저기 봐봐! A가 있다니까?
A 있어서. 어, 선생님 우리 잘했대.
선생님, 뒤에 A가 있는데, 지금.
왜 그때 선생님 저 제 뒤에 진짜 A 있는데? 공책을 찾아달라는데?
선생님, 도대체 우리한테 몇 개를 시키시는 거예요?
공책은 교실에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아니, 선생님 우리한테 몇 개를 시키시는 거야?
교실에. 그러니까 선생님은 놀고 우리를만 시키고 선생님이 수상합니다.
아빠, 어떡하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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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응가 말이요? 그러면
아니, B가 저기 있는데 공책도 저기 있어.
아, 그럼 일단 그건 나중에 하세요. 아, 깜짝이야. 저건 나중에 하세요.
네.
사는, 사는 게 중요합니다.
사는 게 중요하죠.
친구야, 공책을 안 찾고 지금 어, 뭐 하고 있는 거니?
홀에 가야겠다.
자, 이쪽 홀 쪽에는 없고요.
홀 쪽에
자, 여기
여기 공책 하나 있다.
공책. 왜 공책이 안 보이지 나?
아빠, 일 좀 빨리 해요.
공책 바, 바닥에 떨어있니?
네.
공책 두 개 찾았는데 친구들이 난 아직 못 찾았어요.
전 하나 찾았어요.
어, 여기 있다. 자, 공책 찾았어요.
지하실.
저도.
나도 드디어 지하실에 왔다.
지하실 거기 조심해.
네.
무시여봐.
무셔봐.
무시여봐, 무시여봐.
지하실.
자, 학교가 좀 왜 저런 인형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아니, 청소부님은 아무것도 안 하나?
네.
관리자님?
청소하러 가셨나 보지?
아니, 이 시간에 무슨 청소를 해요.
자, 여기 이, 어, 여기, 여기 공책 있다. 오, 아, 아싸. 자, 아빠 공책 또 찾았고, 이제 앞으로 남은 건 네 개입니다, 여러분. 수상합니다, 여러분.
어, 여기 뭐야? 블루 있다.
블루가 거기 왜 있어?
블루.
아, 아, 레인보우 학교라 블루가 있는 거야?
<laughs> 그런 거 같은데요?
어머. 자, 아빠 공책도 찾았습니다.
블루?
공책 찾았고, 여덟 개, 두 개만 더 찾으면 돼요, 이제.
두 개. 아, 거기 쪽에 하나 있는데.
이제 두 개만 찾으면 선생님이 우리를 어떻게 해주시겠지.
거시기 B 쪽에 하나 있는데.
B 쪽에요?
네.
네, 일단은 여긴 더 이상 없고요.
아, 선생님, 왜 우리한테. 봐봐, 저기 있어. B.
B 조심해, 조심해. 아, 뭐, 아, B 쪽에 그 거시기가 있구나.
야, 니가 가.
아,
니가 가! 고! 돌진! 옳지! 가! 가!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잘한다!
자, 하나 남았습니다.
<laughs> 너 짱이구나! 오케이, 가자.
자, 짱을 만났습니다.
가자, 가자, 너. 나.
자, 레인보우 학교 짱을 만났고요. 자, 일단 여기서 오피스를 한번 뒤져볼게요.
여기.
오피스 봤어요?
네.
어, 찾았어?
어, 여기 있다! 막타! 내가 때렸어!
오케이, 막다. 선생님 A는 없어졌네요.
그러니까, 어, 다행이다.
어, 어, 나쁜 소식 있다는데요, 선생님이?
뭔데요? 어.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대. 시간도 부족하고. 우리 어떡하지?
서, 선생님!
계속 알파벳 몬스터들이 나온대. 여길 나가야 된다고 하는데?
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열쇠를 찾으라고요?
우리한테 왜 그러세요?
아니, 선생님이 좀 알아서 이제 탈출하려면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어, 여기 오렌지 있다.
열쇠 어디 있어? 열쇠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 내가 방금, 어, 여기 열쇠 있는데?
벌써 찾았어?
예. 네. A 모양의 열쇠가 있는데 밖에 A가 있어!
빨리 빨리 챙겨. 조심, 조심해, 조심해.
챙겨볼게요.
어디야? 아빠가 또 도와주러 갈까?
아니, 나 지금 여기 오렌지 있는 데거든요?
어, 저기 저기. 나 여기 B를 만났어. 저기 출구가 여기 있다. 아랴.
일단 열쇠 얻을게요?
어, 얻어.
얻었어.
어.
오!
승리했다는데?
예?
아려랑.
여러분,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이 만든 학교에 가봤는데요. 아니, 근데 여기에 이상한 알파벳 친구들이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결국엔 저희는 열쇠를 쳐서 탈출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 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